옛날 옛적에 어린 남매가 아버지와 새어머니와 함께 가난하게 살고 있었어요. 오빠의 이름은 헨젤이고 누이 동생의 이름은 그레텔이었어요. 아버지는 날마다 산에 가서 나무를 해다 팔아 네 식구가 먹을 양식을 구해왔어요. 하지만 새어머니는 먹을 것이 부족하다고 항상 투덜대며 아이들을 숲속에 버리자고 했어요. 아버지는 반대를 했지만 끈질기게 조르는 새어머니의 뜻에 결국 따르게 되었어요. 이 대화를 우연히 엿들은 헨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 후 밖으로 나가 달빛에 빛나고 있는 하얀 조약돌을 주었어요. 이튿날 아침 새어머니는 아이들을 깨우고 아버지를 따라 숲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새어머니와 아버지가 앞장서고 헨젤과 그레텔이 그 뒤를 따라갔는데 헨젤은 뒤따라가면서 새어머니 몰래 주운 돌을 떨어뜨렸어요. 깊은 숲속에 이르자 새어머니가 멈춰서서 아이들에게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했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칠흑 같은 어둠에 그레텔은 두려움에 떨었고 헨젤은 달이 뜨기만을 기다렸어요. 의있고 달이 뜨자 헨젤이 떨어뜨린 조약돌이 빛나기 시작했고 조약돌 길을 따라 아이들은 무사히 집에 도착했어요. 아이들이 무사히 돌아온 것을 보고 새어머니는 깜짝 놀랐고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매우 기뻐했어요. 어떻게 돌아왔느냐는 아버지의 물음에 그레텔은 달님에 비춰진 조약돌을 보고 왔다고 말했어요. 며칠 후 또 새어머니는 아버지에게 내일 숲속에 아이들을 버리자고 졸랐어요. 다시는 찾아오지 못하게 더 깊은 숲속으로 말이죠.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새어머니의 말을 따르기로 했어요. 헨젤은 또다시 이 이야기를 엿듣고 조약돌을 주우려고 했지만 이번에는 문이 잠겨 밖으로 나가지 못했어요. 이튿날 아침 새어머니는 나무를 하러 산에 가자고 말하면서 딱딱하게 굳은 빵을 오누이에게 한 조각씩 나누어 주었어요. 숲속에 버려지는 것을 걱정하는 그레텔을 달래며 헨젤은 새어머니 뒤를 따랐어요. 헨젤은 손에 쥐고 있던 딱딱하게 굳은 빵을 조금씩 뜯어 길에 떨어뜨렸어요. 새어머니는 전보다 더 우거진 숲으로 들어간 후 아이들을 버려둔 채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 미치겠네 이거 어쩌노. 아, 빵 쪼가리 놔둔 거 이거 다 없어졌네. 아,
미안해 오빠야. 우리 이러다 집에 못 가는 거 아이가?
괜찮다 괜찮다. 일로 가면은 아마 길이 있을 기라. 일로 한번 가보자.
알았다.
어? 저게 뭐고? 저 과자로 된 집이 있다.
와, 대박!
한번 가보자.
나랑 과자 먹고 갈래?
얘는 다른 게 먹고 싶은데.
오빠야! 오빠야! 어디 갔노? 오빠! 여보세요?
네, 구구절절 경찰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금 저희 오빠가 없어졌어요. 아무래도 납치당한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아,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아니, 30분이 지났는데도 왜 경찰은 안 오는 거야? 응? 응? 또 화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혹시 안 보이노?
아이고, 참 미안합니다. 아, 오는 길에 또 차가 막혀갖고 좀 늦었어요. 야, 이 집 맞습니까?
네.
네.
바로 들어갑시다.
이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손들어!
경찰이다! 당신의 선임할 걸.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